지금 이 물품을 요거 하나, 그리고 바닥에 깔개 하나, 요거를 못 들어가게끔 지금 경찰이 어, 지금 한 백여 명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수십 명이 지금 막고 있고요.
통행을 왜 제한하십니까 지금? 가라고 말만 하시고 길을 안 뚫어주시는데 저희가 어떻게 갑니까?
그 다음에 채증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불법 채증. 왜냐면 이 시민이기 때문에 이거는 집회나 시위하는 단체가 지금 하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놓고 지금 만들어준 게 고작 레드카펫 이거 하나입니까? 한 명만 통과할 수 있는? 저희가 무슨 입국 검사대를 지나가야 합니까?
그런데 어, 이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지금 거의 시민분들과 대진영 학생이 지금 섞여 있어요. 시민분들과 대진영 학생들이 섞여 있고요. 물품을 불법 물품이라고 한 게 요 깔개, 깔개 하나를 못 들고 간다라고 불법 어, 명단에, 시위 명단에 없는 그 물품이라고 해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니, 경비과장님은 우리랑 대화할 의지가 없으니까 오시라고 다른 분. 의지가 있는 분을 좀 오세요. 뭐 다 경비과장이 아! 하라고 하면 아! 하는 뭐 기계들입니까?
이게 바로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어, 그거를 외치고 있다고 해서 벌어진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봇들이에요? 이 상황을 빨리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대화경찰이라도 부르시라고요. 정보과가 오든 어디과가 오든
네, 매사신사님, 네, 안녕하세요.
법 그렇게 좋아하시면 조항을 가져오셔서 왜 불법인지를 설명을 하셔야죠. 이게 왜 불법인지 신고를 안 했으니 불법이다? 저희가 집회 시위 솔직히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신고받고 소지품 검사받고 단 한 번도 이렇게 제한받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왜 오늘 하필 이 거리에서 국회 앞에서 갑자기 이게 적용이 됩니까? 앰프도 아니고 발전기도 아니고 고작 깔개 하나를 지금 신고를 안 했다고 이게 불법이 됩니까?
요 깔개 말, 말하는 겁니다.
저희가 깔개를 가지고 들어가면 더 적의 성격이 변해요.
네, 깔개.
시위의 성격이 변해요. 뭐 폭력 집회가 된답니까?
정당히 신고하고 낸 집회에서 저희가 가져온 용품을 가지고 저희가 시위를 진행하겠다고 하는데 왜 그걸 막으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법 조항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나와서 설명을 하세요.
깔개를 하나하나 다 하는 게 아니라 어,
설명이 안 되니까 저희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설득을 시켜야죠. 똑똑한 경찰분들이신데
바닥에, 바닥에 할 깔개 하나 못 들어가게 하는 거.
불법 불법 그만 외치시고 진짜 같이 얘기해보자니까요. 언제까지 세워둘 거냐고요. 대화를 하자고.
똑똑하신 분들 아닙니까? 나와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이게 왜 불법인지. 다른 집회 가서도 다 이렇게 신고된 물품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셨는지, 그럼 물품의 범위는 또 어디까지 해야 되고 그 기준은 무엇인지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셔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신고 신고 무쇠하시는 거 그동안 다른 집회 장소에서 해본 적 있으시냐고요. 다른 집회 장소에서 다 신고했는지 확인해 보셨어요?
그냥 경비과장 말고
그럼 저희 가방도 다 신고해야 됩니까? 신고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입니까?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노트북도 신고해야 합니까? 휴대폰도 신고해야 합니까?
대학생들 한 시간 동안에게 세워놓고 뭐 하는 짓입니까?
지갑도 신고해야 합니까? 무엇을 소지했고 무엇으로 할 건지 다 이야기해야 합니까? 그래야 허가가 됩니까? 여러분 모르시는 게 있나 본데 집회 시위는 신고제, 신고제이자 허가제가 아닙니다. 당신들이 불허를 내려도 우린 할 수 있어요.
납득이 안 되잖아요. 그 어느 집회에서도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지금 들어가지 못하는 물품은 이 깔개, 이 깔개입니다.
그럼 당신들이 그 전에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 직무유기입니까?
예, 대진연이 윤석열 탄핵 집회 탄핵을 피켓을 들고서는 하기 때문에 어, 천막, 천막도 못 치게 그 농성을 하기 위해서 신고를 했는데 어, 천막을 일단 뺏었어요.
아니잖아요. 말이 되시는 소리를 해야죠. 직무, 집회 신고라는 것 자체가 집회를, 집회 자유를 보호하고 보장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근데 시위용품 하나를 신고 안 했다고 불법 운운합니까?
자, 지금 어, 유글로리아 티비 구독과 좋아요, 화면 톡톡으로 어, 응원 좀 남겨주세요.
길을 막습니까?
응원을 해주십시오.
한밤중에.
네. 응원을 해주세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들의 응원이 부탁함, 어, 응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이 깔개 하나가 뭐 총이라도 됩니까?
네, 좋아요로 지금 좀 많이 널리 퍼뜨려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화삭이라도 돼요? 뭐 투석, 투석전이라도 할 수 있습니까 이걸로?
이 깔개가 뭐가 문제가 있다고 이걸 안 보내나?
기껏 해봐야 저기 농성장이 너무 추우니 그거 깔고 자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깔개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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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제가 있어? 이게 총이야, 칼이야?
네, 문제가 이 깔개라는 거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언제까지 서 있어야 합니까?
머리 개고생이야!
네.
나오라고요! 나오세요!
이건 벌레 천국이에요.
그냥 비키세요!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문제라고 이 길을 막고 있습니까? 그냥 보내주세요!
책임자 누구야?
책임자 나오세요!
책임자 나와!
책임자! 책임자 어디에 숨어 있습니까? 책임자 나와서 대화를 하시라고요! 경찰들이고 학생들이고 세워두지 말고 제 대화를 하자고! 나오세요! 나오세요!
소통할 수 있는 경찰 좀 나오시라고요. 뭐 한 시간째 세워두고 뭐 하는 겁니까? 서로 누구 티격이 더 좋은지 겨루기 합니까?
네, 여기는 바로 국회의사당역입니다. 국회 건너편이에요.
국민들이랑 뭐 겨루기 하는 거예요? 자존심 싸움, 기싸움 하는 겁니까?
저희가 집회 신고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데요? 머리끈도 못 들고 가는 거, 다 못 들고 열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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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좀 가겠습니다! 본인들이 지금 억지 부리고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경찰이 지금 폭력 행사를 계속해야 돼!
폭력적으로 지금 막고 있잖아 지금.
아니 지금 경찰, 경찰이 과하게, 과하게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여차하면은 지금 학생들 다 끌고 가려고 여경들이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 이렇게 계속 아무런 대책도 없이 세워두지 마시고 상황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와서 대화를 하시라고요. 책임자 불러서 얘기를 하자는데 왜 할 말만 하고 도망갑니까 자꾸. 이 정도로 대단하게 국민들의 기본권을 침해하려면은 그래도 설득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본권 침해하는 게 이렇게 쉬운 일입니까?
어, 유글로리아
차도 담당이냐고 물어보고 있잖아요, 제가. 어디 가서 얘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차도 담당 경찰들이시냐고요. 인도 담당은 또 다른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 자, 그것도 모르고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하세요? 그러니까 무슨 지시인데요? 아, 그럼 여기 차도를 막으라는 지시를 받으셨어요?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그걸 제가 알아야 그 지시한 사람이랑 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누구 어디에 전화? 이걸 왜 경찰서에 전화해요? 눈앞에 경찰이 있는데. 그러니까 누구한테 지시를 받았냐고요. 대화를 아니 지시 받으셨다고 하니까 왜 일일이에 전화해? 이걸 눈앞에 경찰이 있는데. 그러면 누구 지시 받았는지도 몰라요? 그냥 목소리만 듣고 하는 거예요? 그냥 목소리만 듣고? 와, 대단하신데?
네, 경찰이 지시를 누구한테 받는지도 모른 채
그냥 목소리만 듣고 하는 거예요? 자기 상사가 누군지도 몰라요? 들어가는 게 아니야. 들어가게 해주려면 길을 뚫어주세요.
아, 왜 그러세요?
길을 뚫어주시라고요. 점점 시민들이 모이고 있잖아요, 지금.
국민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반말하면서 예의 없게 구는 거 아닙니까?
경찰한테 지랄하네라 그랬어요?
지랄하네, 누구 지랄하네 그랬어.
이 사람이요.
안 그랬어요.
어, 손가락질 하시잖아요.
방금 그랬잖아요.
안 그랬어요.
뭐가 안 그랬어요?
빠, 빠지세요.
어?
아니 경찰이 지금 오도 가도 못하게 막고 있으면서 오, 고작 기분이 그렇게 중요하십니까?
뭐 기싸움 걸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그냥 길을 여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중요하시면
빠지시라고 하세요. 아니, 체증하지 마세요. 체증하지 마시라고요.
경찰한테 지랄하네라 그랬어요 지금?
체증하지 마시라고요. 체증하지 말라 그래요.
당신 자꾸 시비만 거는 거 시비만.
선생님, 선생님 일로 오세요.
응?
경찰
이 시민들한테 왜 시비를 거는 거야?
경찰한테 지랄하네라 그랬어요?
아니 막 자꾸 시비를 거냐고 왜 시민들한테
선생님, 뭔가 왜
아니,
왜 길을 막냐고 설, 설명해
이러셨어요?
그러면 받으셔야죠.
주라니까나. 응? 왜 이 사람은 자꾸 시비를 거냐고.
아니, 받으시라고 하세요.
응?
아까 다 합의를 봤는데 왜 체증을 여세요?
당신 누구야?
안 해. 그럼 받으세요.
너는
어.
그거 항의해서 된 거잖아요. 이름 찍으세요.
지금 곳곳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네. 예, 대진연 학생뿐만 아니라 지금
한참을 고참한테 인사해봐! 인사해봐! 너 어디 배웠어? 고참들한테 인사 배웠어 안 배웠어?
기분이 아니고 욕을 하셨잖아요. 기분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욕을 하셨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로 좀 많이 퍼뜨려 주세요.
경비과장 불러서 대화하시면 됩니다. 경비과장 부르세요. 능력도 권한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다 지나가자 좀. 왜 지금 왜 지나가? 왜 지나가게 만들어 놓고 있다가 무슨 내가 무슨
아니 무슨 시민들이 범죄자입니까?
범죄자냐?
검문해요.
내가 무슨 범죄자냐고?
그냥
한 게 말이 됩니까?
말귀를 못 알아들으셨어요? 다 여시라고요. 다 여시라고요.
다, 다 열어 빨리.
다 열으라는 게 왜, 왜 미세요? 왜 미세요?
다 열으라고 또 내 몸에 손대지 말고 니들 손대먹으니까 성폭력으로 자꾸 신고할 거 아니야?
마시라고요. 지나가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다 열어야 지나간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지나가시라고 했는데 안 가시는 거죠?
열어주라고 하니까 그게 열어주라고.
아니 다 열라고
열어 열어주라고.
아니 한 명씩 왜 보내냐고요?
했는데 안 여신 거죠?
왜 왜 열어주라고?
다 열으라고 했는데 안 여신 거잖아요.
검문하냐고요? 범죄자냐고요?
아니 여기가 무슨 기풍의 범죄대야?
그냥 다 열면 되는 거잖아요.
어? 이유가 뭔데?
이러고밖에 안 열어놓고 여길 다 가라고요?
아니 왜 한 명을 지나가게끔 한 이유가 뭔데?
다 열으시라고요.
그거 한번 물어봅시다. 아니 아니 한 명만 지나가게끔 한 게 이유가 뭔데? 어? 아니 아니 경찰관 아가씨, 어? 아 그 경찰관 어 경, 여 경찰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왜 아니 다 열으라고 갖다가 그래.
가실 수 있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고요. 다 열으라고요. 저희 요구는 다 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만큼 열어놓고 지나가라고 하면 이게 우롱이지 뭡니까?
아니 무슨 여기가 무슨
이게 기만이지 뭡니까?
명씩 가야 하는데요.
기풍왕의 검색대냐고.
이유를 대보세요.
이게 기만이잖아요.
어? 여기가 무슨 기풍왕의 검, 검색대야?
길 가게 해달라고 했더니 요만큼 열어놓고 지나가라고 하는 게 기만이고 우롱이지 뭡니까 지금? 자신을 지금 떳떳하다고 이렇게 하시는 게 지금 맞아요?
아주 나 웃기지도 않는다.
봐봐요. 이렇게 일렬로 지나가면 또 이거 맞겠죠? 왜 막냐고요? 이걸 해결해달라고요.
한 줄만 여는 이유가 뭔데요? 이유도 모르잖아요.
다 열라는 게 지금의 요구입니다. 그래놓고 이만큼 열어놓고 지금 안 가고 있다고 왜 역정을 내시는 거예요? 통행시켜 주십시오. 왜 안 열어주십니까?
아니 깔개 갖다 택배한테 갖다 보내주라고 하면 안 될까?
대화할 수 없으면 경비과장 불러주세요.
안 돼요.
다들 맞아 안 맞아?
아니 어차피 얘들은 이유 없이 못, 이유 없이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근 거래를 국회 앞에서 한다 그래.
지금 못 들고 지금 이 사태가 나온 거는 이 깔개를 못 들어가게 시위 물품으로 어, 등록하지 않았다는 그 이름 하에 그 물품에 하나하나 한 개 한 개 심지어는 볼펜까지도 못 들어가게 할 판국이에요 지금.
이거 들고 와서 뭐하게? 뭐 불태우냐?
이를 누가 키우고 있습니까 지금? 조용히 열어주면 됐을 일을 안 열어줘서 지금 시민분들이 너무 이상한 상황이니까 오신 거 아닙니까? 일을 키우고 있는 게 누구입니까?
아니요, 차라리 저 잡아가세요.
내지 마세요.
저 잡아가세요 그냥.
손 대지 마세요.
손 안 댔어요.
여러분, 여기 화내실 게 아니라 아무 명령도 내리지 않은 경비과장에게 화를 내셔야죠.
지키는 의무가 있어요.
아니, 손이 가슴에 닿겠어요, 아저씨.
아.
그럼 여기 길부터 열어주세요. 그 일을 안 만들려면 여기를 쳐주시면 돼요. 왜 다른 분?